뭐해 은혁아? 사진 붙이게? 아니 그때 우리 마스킹으로 붙인 게 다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왔어요, 아트박스에서. 이거 잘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건? 그치?
응.
그때 너 군인이었냐? 태구야? 왜 이렇게 머리가 짧냐?
나
사진은 왜 여기 있어 근데?
형이 그 어떤 쇼핑백에 넣어놨던데? 이거 어디 붙여봐. <laughs> 최적 소비율 달성률 174% 축하해요. 174% 달성했어요.
나 무슨 내일 어디 간다고 은혁아?
상하이.
며칠 가?
3박 4일.
부럽다. 우리 따라갈까 태구야?
상하이로?
응.
경기 안 좋아서.
저희 태구가 기상 담당이거든요. 은혁이 내일 상해 가니까 우리 은혁이 상해 가는 거 코디 좀 해주자. 또 해외여행 나가는데 이쁜 걸로 제가 가져가야지.
지오 입고 가야지.
<laughs> 여기에 옷을 골라줘 볼까? 좀 컨셉이 있어?
여행을 왔는데 옷을 잘 입는 거지.
첫날 어디 갈 거야?
우리 첫날 양꼬치집.
끝이야?
<laughs> 모르겠어 사실.
야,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은혁이가 탐냈었는데. 이거 입을래?
근데 그 바지랑 진짜
이 안에 살짝 좀 색깔 있는 걸 입어도 될 것 같아. 이런 거 어때? 귀엽게?
오.
귀엽지?
한번 입어볼까?
응, 입고 와봐. 어때 태구야? 괜찮은데? 오케이, 그대로 담고. 두 번째는 조금 이제 편하고 좀 그런 살짝 후드 느낌의 아니면 Easy wear 좋아.
약간 easy wear.
요런 파워 숄더는 어때? 이거 실제로 입으면 이쁜데 한번 입어볼래?
그거? 나 입어볼게.
괜찮지 않아?
좀 귀엽긴 하다.
깔끔하고 좋은데?
괜찮다.
응. 이거 두 번째 하자. 메인 날. 이거 메인으로 하자.
오케이.
후드티나 이런 거 좀 하나 입히고 싶은데.
형의 그 디젤?
이거? 근데 이거 좀 커. 이것도 되게 펑퍼짐한 핏이라서.
근데 이거 형 완전 최애 후드티 아니야?
아 맞아.
이거 약간 <laughs> 내가 이거 옛날에 H.O.T 아니야 이거?
<laughs>
당신을 사랑해.
진짜 크다. 너한테 안 되겠다.
나 이거 왜 옛날에 형한테.
그거 너 잘 어울리다. 그거 한번 입어봐. 오, 나 지금 괜찮은데?
그치, 나 약간 격풀이라.
어.
<laughs> 오케이.
이렇게 딱 갈까? 어, 좋아. 이거 이제 모자.
아 맞아, 모자.
여기가 원하는 게 살짝 그 뒤에 안 뚫린 모자를 원하더라고요. 세 개가 딱 찾았어요. 두 개가 레드고 하나가 블랙. 머리를 올렸어야 되지 않아? 이건 좀 나쁘지 않아.
검은색이 낫다.
두 개 가져가.
두 개 혹시 모르니까?
상해에서 올 때 좀 선물 사오고.
고마워요. 많이 사올게. 고량주 사올게.
잘 갔다 와. 좋겠다 상해.
달래무침 할 건데 달래무침 하는 방법 좀 알려줘.
아까 내가 넣은 거 다 넣었어? 태구야? 한 스푼씩 넣으면 돼, 한 스푼씩.
오케이. 그리고 잠깐만, 나 셰프 장갑 있어.
나와봐. 간장 하나. 너무 길다 달래가. 이거 한 입 크기로 자른 거 맞아?
이렇게 먹을 거래.
살 넣었어.
식초 넣으셨나요? 다진 마늘 넣었나요?
넣어야 돼 이제 마지막에. 섞어서 간 본 다음에 마지막에 들기름으로 한번 해줘.
나 근데 요리는 못하는데 간은 진짜 잘 봐.
알바? 말도 많다 요리할 때.
섞을게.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너무 막 문대면 안 돼. 살짝 슬슬 해야 그게 좀 풋내가 올라와서 안 되거든.
<laughs> 지금까지 겁나 문대는데.
슬슬 섞어준다고 생각하고 먹어봐.
슬슬 슬슬.
맛있게 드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진수성찬이다, 그지?
몇 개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살았다.
미역국이 진짜 맛있어.
고기가 진짜 맛있었는데 먹어.
와.
맛있다, 맛있다.
고기 맛있지? 태국한 달래무침?
이거 감기에 진짜 좋아.
태국가 잘 담은 달래무침.
맛있다. 콧방 뚫려 달래 먹으니까.
맛있다. 행복한
아, 내가 근데 진짜 자취 이번에 할 때 엄마가 제일 걱정했던 게 집밥 못 먹는 거. 그럼 내가 그래서 요리하는 친구가 있다. 요리를 진짜 잘하는 친구가 있다니까 엄마 엄청 좋아하셨거든. 진짜 근데 진짜 같이 사니까 좋다. 요리 잘하는 친구랑.
또 이제 요리 끝났다고 다 끝난 게 아니라 내일 아침을 미리 해놔야 돼요. 저랑 은혁이 지금 감기 걸려서 급하게 전복죽 재료를 사와서 딱 전복죽 끓이고 오늘 끝.
이 전복을 이제 분리를 할 거죠?
네.
이게 분리하는 게 어렵더라.
쉽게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거든.
우와.
주면 쏙.
아, 이거 내장 분리해야 돼?
저 죽 할 때 쓸 거야.
아, 저거를. 나 진짜 전복죽을 엄마 말고 해주는 사람 처음이야.
나 우리 엄마도 안 해주는데? 형 밖에 누나.
어?
야, 우리 첫눈이야.
진짜? 눈이 와? 우와, 눈 내린다. 어떡해? 3월인데 눈 내리네?
지오 이거 먹어봐야 되는데.
왜 언제까진데?
3월 20일까지야 이거.
오늘 며칠이지?
유통기한이 5일이거든. 형 강릉에서 돌아오는 날까지야.
그때 먹으면 되네.
그날 환영 파티 해줘.
근데 저게 원래 재고가 하나도 없대.
어.
근데 나는 현욱이 형이 가봐야 된다 해서 갔어.
응.
근데 갔는데 진짜 너무 운 좋게 이게 딱 들어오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가게 된 거야.
오.
노린 것도 아닌데. 그래서 딱 들어가자마자 직원이 채우고 있길래 그냥 딱 집어서 샀어. 수건 케이크랑 해서 저거랑.
응.
그러고 바로 저거 재고 소진됐잖아.
대박이다. 반응 좀 해줘, 대구야.
오, 대박.
대구는 먹지 말자, 그럼.
너 그렇게 할 거면 집 나가.
<laughs> 그렇게 할 거면 집 나가래.
<laughs> 우리 합의서.
내부 합의서.
그 합의서 어떡할 거야?
너 가지고 있어?
이서 은태구 김지오 장은혁.
분쟁 해결 방법.
아, 분쟁 해결 방법. <laughs>
관할 법원을 통해.
근데 우리 아직 계약 안 했어.
난 이게 너무 웃겨. 중도 퇴실 규정.
중도 퇴실 시집.
이거 에어비앤비 아니야?
이거 사인할까?
사인하자 지금.
너무 이렇게 계약으로 묶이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는.
아니야, 다 계약해. 이거 3장 있어.
아, 세 장 다 해서 각자 가져가야 되는 거야?
3장 다 해야 다 해서 다 간인까지 해야 돼.
역시 은행원은 다르구나.
이제 퇴실 못하는 거네 우리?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돈만 내면.
돈은 계속 내야 돼. 근데.
전복죽 만들다 이게 뭐하는 짓이야.
네.
<laughs> 갑자기 계약을 하래.
50% 투자 제가 <laughs> 보증해드릴게요. 진짜로.
갑자기 나 내일 통장 날라오는 거 아니지?
아니야. 이렇게 같이 흐르게 세 개가 있다. 그리고 세 개 겹쳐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 이제 영원히 함께야.
<laughs> 아, 영원이었어? 언제 이거 기한 있지?
<laughs> 기한 있어.
어디까지야? 이제 전복죽 만들러 가도 돼요?
네.
이거 각자 하나씩 보관하세요.
이게 없어지면 근데 효과가 없는 거잖아. 너네 셋 다.
갑자기 방에 막 누가 찾아 들어가.
<laughs> 너네 없을 때 다 뒤져.
여기가 톳무침을 그렇게 좋아한다 그래서 만들어주려고.
아, 그래?
톳무침 먹어본 적이 없는데?
어, 이거 내가 하려고 꺼내놓은 냄비인데 누가 글쎄 물을 올려놨네?
아, 나 톳 데쳐야 돼가지고. 난 데치기만 하면 돼. 거기 국물에다 그냥 해.
미친놈 아니야? <laughs> 데친 물에 왜 해? 야, 뭐해? <laughs> 아야, 물 흐르잖아.
아니, 야, 볼을 어디다 놨어?
뭐? 설거지 한 사람이 알지 않을까?
저기 나보다. 태구 지금 태구가 서 있는 쪽. 없어. 어디 갔냐? 난 볼 안 닦았는데 오늘?
큰 게 어디 갔냐?
주호 형이 가져간 거 아니야?
무침 잘 되고 있는 거 맞아, 태구야? 먹어보자.
근데 간이 조금만 더 셌으면 좋겠어.
아, 그래? 간 좀 약해?
응. 조금씩 좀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밥이랑 먹으려면.
너 물기 안 짜지, 톳? <laughs> 그러니까 싱겁지. 이제 맞아?
어, 진짜 맞아.
근데 미안한데 간 한 4번 보면 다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어때? 어때? 어때?
맛은 있어.
오케이, 성공!
죽 끓는 동안 눈을 보고 오려고. 가자! 어? 오는 거 맞아? 헉!
엄청 많이 오잖아요.
와, 눈 진짜 많이 온다. 세상에. 무슨 일이야. 내일 우리 내려갈 수 있는 거야?
아, 나 내일 출근 어떡해.
우와, 눈 진짜 많이 와. 대박. 야, 올해 눈 거의 처음 오는 것 같다. 눈 많이 안 오지 않았나?
올해 눈 많이 오지 않았어?
너 어디 갔다 왔어?
아, 많이 왔어? 아니, 작년에 많이 오지 않았나? 참기름 두르면 돼. 간 좀 봐주세요. 맛있어? 전복죽. 아유, 힘들어.
어, 톤 넣네?
<laughs> 맛있어? 내일 아침에 먹으면 되겠다.
아, 축하해요. 174% 달성했어요.
안녕하세요. Hi. 오늘 제이랑 강남에서 피부과 갔다가 집에 다시 가려고요. 제이가 저 집에 태워다 준다 그래서. 근데 강남 온 김에 나 먹고 싶은 게 있었거든. 너 떡도리탕이라고 알아?
뭐? 떡 도리탕?
어, 또간집 나온 데인데 닭도리탕인데 떡이 엄청 많이 들었대. 웨이팅이 너무 많아서 그냥 포장만 해서 가져가려고.
근데 왜 사람 없는데?
아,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고 포장은 될 거야. 어, 먹고 싶었는데 한 번을 못 와봤네 여기. 계세요. 가져가면 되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하나 더 포장 되나요?
<laughs> 제이도 갑자기 포장해 가네? 맛있겠지? 근데 여기 맛있어.
냄새가 미쳤는데?
매운맛도 선택할 수 있는데. 전 포장해가지고 충전만 있다. 저는 집 가서 저희 집 식구들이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나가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
조심히 가시고요.
태워다 주셔서 감사드려요.
아니에요.
다음에 한번 놀러 오세요. <laughs> 카메라로 인사하네 우리.
왕자님 조심히 가세요.
아, 네, 조심히 가세요 공주님. 다음에 봐 테드야. 왜 누워있어 혼자? 오랜만에 셋이 다 있다. 배고파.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닭도리탕 끓이는 거 써있어?
양념된 닭에 800ml.
끓인 물 넣었어?
끓인 물, 아, 끓인 물이네?
<laughs> 끓인 물은 왜 빼먹었어?
아, 정수 넣었어.
여기 다 이렇게 써있는데? 아이고 됐다. 여기 내가 맨날 강남역 가면 먹으려고 그랬는데 한 번을 못 먹었어. 웨이팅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두 번 실패했나? 근데 이번에 간 김에 근처여가지고 사왔지.
근데
아, 떡이 맛있다. 떡이 되게 바로 뽑은 떡 같아.
쌀떡이야?
아, 너무 맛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면 포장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전골처럼 졸여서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 아우, 너무 많이 먹었네. 3, 4인분인데 셋이서 다 먹었어요. 사리 추가까지 해가지고. 저는 오랜만에 강남에서 운동하고 이제 제모까지 하고 집에 가고 있어요. 갑자기 다음 주에 얼루에서 화보 촬영을 한대요. 아, 저 혼자 찍는 게 아니라 이제 애들이랑 상규랑 영우랑 같이 찍는 건데 그래도 좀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예의상. 아, 그래서 너무 배고픕니다 진짜. 아침에 나와서 저녁에 집에 들어가는데 아, 너무 배고프네. 집에 애들 다 있을라나? 왜 혼자 있어?
아니, 태도 자고 있는 거야. 너무 아픈가?
쟤 왜 아프지?
인후염 걸렸어.
어?
인후염.
태구야 자? 태구 자네.
이제 밥 먹는다 했는데?
다 좀 깨우면 되지. 아. 오늘 저녁은 뭐죠?
오늘 저녁은 제가 당진에서 사온 우렁덕장.
우렁덕장? 처음 들어보네. 여기가 충청도에서 대충 준비를 해서 빨리 먹어야겠다. 배고프다. 우리 태구 아픈 태구가 콩나물국. 콩나물국이 진짜 세상에서 제일 쉽거든?
그 제일 쉬운 것도 계속 향해줬으면 좋겠어.
콩나물, 파, 청양고추 이러면 끝. 되게 살짝 젓갈 냄새가 많이 난다. 때깔 미쳤다. 이거에 그냥 밥 비벼 먹고 싶다. 소라지만 초무침, 불고기, 우렁 덕장, 쌈, 그리고 이제 콩나물국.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도 나만큼 달기 진짜 달고 산다, 태구야.
공부하면서 아파.
했다 릴레이로 아픈 것 같아. 그리고 첫 끼야.
응?
아까 나갈 때 바나나랑.
어, 진짜?
응.
새끼째인데?
아, 저 보양식이다, 보양식.
밖에서 쌈밥집이나 하나 낼까봐. 어때?
뭐라고?
뭐 못 들었어.
나
잔소리하니까 바로 카메라 꺼버리네. <laughs>
지호가 욕할 때마다 이제 카메라를 켜야겠어.
밥을 반 정도 먹었는데 태구는 다 먹었더라고요. 좀 천천히 먹으라고. 유독 빨라 너는.
아, 천천히 먹을게.
다 먹었는데 뭘 천천히 먹어 이제. 근데 우리 진짜 깔끔하게 다 먹었다 있는 거.
아, 맛있네.
국도 남김없이 다 먹고. 아이고.
그래서 고개를 숙이네, 얘가.
국도 남김없이 다 먹고. 아까 은혁이한테 혼났어.
이거 하나 사줄게.
삼각대 좀 사라고.
이거 얼마나 한다고?
아니야, 비싸. 비싸서 그래.
이게 뭐가 비싸?
얼마야? 괜찮은 거 한 3, 4만 원 해.
아니 적어도 이건 3, 4만 원 안 해. 형이 쓰고 있는 거.
처음엔 좋았어. 얘도 나이 드니까 이제 고개 숙이는 거지.
그러네. 3, 4만 원 하네.
<laughs> 잘 먹었습니다.
<laughs> 바로 뜨네 위에.
아, 배불러.
고맙습니다.
설거지 하는 동안 후식. 껍질 다 먹어?
껍질 먹는 거 좋아해.
나 너무 좋아해, 깜짝 놀라.
원래 껍질까지 먹어야 건강해.
맞아. 아, 좀 살 것 같다 배부르니까. 아까 너무 힘들었는데. 우리 나름 꽤 오늘 건강하게 먹지 않았어?
근데 사실 또 따지고 보면 나트륨이 많긴 하지만 나트륨은 빠져. 물 마시면.
이런 사과, 토마토 먹으면 또 칼륨 성분이 또 나트륨을 배출해주거든요.
근데 사과는 당이 많지 않나?
당은 다 소화돼. 안 먹는 거보다 나아.
먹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애가 어제 과자를 먹어 밤에? 사과는 독이고 <laughs> 과자는 약이야?
<laughs>
<laughs>
너무 하여튼간에 표독해가지고.
사과 맛있다.
나 사과 다 알았다.
달아 달아.
아, 저 가로로 놓은 사람 어디지, 토마토를.
아니, 게임하고 있는데 쳐들어와가지고. 왜 너 방에서 앉아 태구야?
나 여기 너무 편한 것 같아.
<laughs> 너 방 가서 자라고. 나 <laughs> 이따 자야 되잖아.
아, 나 좀만 자다가 좀 이따 옮길게.
아니 너 안 씻었잖아. 그리고 언제 몇 시에?
나 씻었어. 나 아침에 씻었다.
<laughs> 그럼 안 씻은 거잖아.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아, 왜 이렇게 질문이 많아.
<laughs> 아니 내 방 내 침대에 누워있잖아 너가. 왜 저러는 거야? 저기요.
네.
뭐 하세요? <laughs> 남의 침대에서.
우리 남이야, 우리가?
아이 그렇게 얘기하면 또 할 말 없지. 남은 맞아. 근데 남이잖아. <laughs> 남은 맞고. 잘 거야 거기서? 그럼 나 게임 끝날 때까지만 자.
<laughs> 알았어. 해봐, 끝나.
오케이. 오케이 잘 자. 진짜 이상하죠. 왜 저러는 거야? 아니 내 침대에서 왜 자는 거야?